옛말에 그런 말 있어요.
뭐요?
아이는 자기가 먹을 걸 가지고 태어난다.
아, 나도 가지고 태어났어. 나도 먹었어. 자, 안녕하세요. 박시은 작은 테레비 LCD TV야.
진태현 테레비. 같이 봐.
우와. 우와.
작은 테레비.
LCD TV.
<laughs> 그만해.
아, 네. 안녕하세요. 진태현입니다.
네, 박시은입니다.
드디어 저희가 몇 번째 시간인지 이제는 세지 못할 정도로 많이 가고 있습니다. 네.
맞아요. 세지 말아요, 우리.
세지 마요?
네.
왜요?
계속 할 거니까. 앞으로 쭉.
밤새도 되잖아요. 아, 죄송해요. 얼었어요.
네.
얼었어요. 얼었어요. 요즘 그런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 제가 나가면 사람들이 유튜브를 보시는 분이 계신가 봐.
음.
박시은 씨가 입이 터졌대. 네.
너무 말을 못했나 봐요.
그리고 박시은 씨가 MC를 보면 잘할 것 같다라는 얘기를 정말 많이 들어요.
네.
MC 한번 도전해보세요.
음.
예전에 DJ도 했잖아요.
아, 저는 좋아요. 많이 했어요. 네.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근데 여기서 MC는 태연 씨가 다 보잖아요.
그거는 네, 저는 뭐 여러분들한테 항상 말씀드리지만 많은 걸 보여드리지 않습니다. 저의 모든 매력을 보면 여러분들이 잠을 못 자기 때문에 적당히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오늘도 우리 그 커뮤니티 창에 여러 질문들 중에 하나 골라서 상담을 좀, 네.
잠시만요. 괜찮아.
토를 와, 토를 와, 일로 와, 앉아.
응, 여기 앉아. 옳지.
뭐, 아, 알았어. 네, 네. 그래서 커뮤니티 창에 저희가 요즘 이제 많은 분들이 질문을 다 남겨주시고 저희가 이제 답을 해드리고 있는데 요번에 이렇게 저희가 골라본 댓글은 굉장히 굉장히 많은 분들이 공감할 수 있는 그런 고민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저희도 또 겪었던 거고, 네, 그래서 한 번은 또 짚고 넘어가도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에 제가 골라봤는데 뭐 그렇게 진지한 <laughs> 얘기 내용은 아닙니다.
음, 음. <laughs> 뭔가 되게 심각하게 듣게 되네요.
네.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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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그냥 심각한 척 해봤어요.
그냥 질문을 빨리 소개해 주시죠.
네, 스텔라 김께서 올려주신 겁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글 보고 댓글 한번 달아봅니다. 결혼한 지 2년차 신혼부부이고요. 아이를 계획하고 있어요. 네.
아,
많은 신혼부부들이 고민하고 걱정하는 부분일 텐데 임신과 출산은 여자에게는 많은 것들을 내려놓고 많은 결심과 용기, 계획이 있어야 하잖아요. 남편도 물론 준비하고 가장의 무게에 대한 각오가 필요하겠죠.
네.
남편은 걱정하지 말라며 다 괜찮다고 어떻게든 된다고 하는데 저는 걱정이 많은 사람이라 태어날 아이의 건강 문제나 출산 후 아이를 키울 때 어떻게 키워야 하는지, 엄마로서 잘 해낼 수 있을지, 기분이 태도가 되어서 아이에게 나쁜 영향을 끼치지 않을지, 육아휴직 후 직장을 다니면 아이가 너무 일찍 사회생활하며 부모의 부재가 어떤 결과로 있진 않을지 걱정이 너무 많아 큰일입니다.
음, 음,
이런 걱정들 날려버릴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이런 걱정들 날려버릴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건강하고 단단한 부모가 되고 싶네요. 잠도 제대로 못 자고 몇 개월째 걱정 중이에요. 도와주세요. 이런 질문이 있네요.
걱정 인형을 하나 사드리고 싶네요.
네. <laughs> 솔루션이 벌써 나왔네요.
걱정 인형.
답이 나왔어요. 걱정 인형이요?
아니, 근데 정말 걱정이 많으시네요. 왜 걱정을 사서 한다.
와, 맞아요.
구더기 무서워서 장 못 담근다. 이런 이야기들을 다 들려드리고 싶은 질문이었어요.
맞아요.
근데 너무 이해도 되고, 그 마음이 어떤 건지는 너무 잘 알 것 같아요. 그쵸?
그래요. 제가 지금 이 질문을 읽으면서 생각한 건데, 그러니까 아기를 낳고 싶은 거잖아요.
네.
신혼부부고.
네.
근데 이 아기로 인해서 이제 아이도 걱정이 되고, 내가 현실적으로 부모가 되는 것도 걱정이 되고, 그리고 또 현실적으로 직장 문제도 있고, 맞잖아요.
현실적인 것도 걱정이 되고.
이런 것들이 지금 다 걱정이 되는 거잖아요. 막 지금
그리고 내가 힘들어서 아이 양육을 잘 못할까 봐도 걱정이 되고.
양육 걱정도 있고. 그러면 지금 전부 다 걱정인 거네요, 지금.
걱정 인형이 <laughs> 필요하다고요. 그래서.
걱정 인형이 필요한 건데, 저는 여러 이 우리 스텔라김께 말씀드리고 싶은 제 경험담을 하나 말씀드릴게요.
네.
저는 솔직히 아이를 별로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네, 이거는 제가 말씀드리는 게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저는 아이들을 별로 좋아하지 않았어요. 갓난 아기서부터
안 좋아할 수 있어요.
초등학생들까지 별로 좋아하지 않았어요. 왜냐면 너무 저 사는 것도 바빴고, 그리고 제가 가고자 하는 그런 것들에 있어서 저도 아이는 두 번째였어요.
아이는 없었구나.
저도. 그러다가 스텔라 김님 잘 들으세요. 그러다가 제가 박시은 여사님하고 결혼을 해서 우리가 초기 유산이라 그러나요? 그걸? 맞죠?
네.
초반 유산? 뭐라 그러죠? 초기 유산을 두 번 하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완전 뭐라 그러죠?
초기 유산.
이제 완전 말기에 아이를 보냈어요. 네. 그러니까 아시잖아요. 다들 모두가 다 아시잖아요.
다 아시죠?
그런 경험을 하면 이런 말이 쏙 들어갈 겁니다.
네.
네.
그렇다고 그런 경험을 해야 된다가 아니라, 네.
아니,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왜 이렇게 제가 강하게 얘기하냐면, 그만큼 그 아이에 대한 생명이 생기는 순간 이 모든 게 사라져요.
이 모든 게 사라지고 부모로서의 책임감과 내가 정말 잘 살아내야지라는 생각밖에 안 들어요. 왜냐면 저도 걱정이 많았을 거 아니에요. 아이가 태어나고 아이 이제 양육시키고 아이 공부도 시켜야 되고 아이 이제 뭐 건강도 챙겨야 되고 또 나도 일도 해야 되고 우리 부부관계도 걱정되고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잘 키울 수 있을까? 어.
그거랑 상관없이 우리 언니 뱃속에 아기가 딱 생겼어서 정말 잘 자랐을 때 그런 게 모두가 다 사라지더라고요.
음.
정말 쓸데없는 걱정이었어요. 저한테는. 그런 걱정이. 제 경험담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저는 우리 그 스텔라 김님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일단 아이를 갖고 일단 아이가 또 갖고 싶다고 해서 막 갖는 게 아니잖아요.
<laughs> 맞아요.
<laughs> 아이 갖고 싶다고 해서 가질 수 있나요?
아니요.
저 갖고 싶다고 갖고 싶어요. 저 갖고 싶은 거 딱 하나 있어요. 갖고 싶은 거 가질 수 있는 거.
뭐,
네? 집에서 저렇게 뭐 초콜릿 하나 먹는 거 이런 건 갖고 싶은 거 가질 수 있잖아요.
가지세요, 다.
그게 이제 새 생명이 잉태되는 순간 굉장히 소중해집니다.
음.
이 세상 모든 것보다 제일 소중해져요. 그러면 정말 내가 잘해야지라는 생각밖에 안 들거든요.
어,
그러니까 이런 고민들도 물론 마찬가지지만 하실 말씀 있으세요 혹시?
어, 그런 것 같아요.
뭐요?
그러니까 내가 정말, 저희도 그랬고, 아이를 저희도 막 가져야지 이런 생각이 없던 시절이 있었어요.
음, 맞아요. 맞아요. 저희도 그랬어요.
아이를 꼭 가져야 될까 말아야 될까 빨리 결정해.
맞아요.
낳을 거야, 안 낳을 거야. 이렇게 얘기하던 시절이 있었거든요.
지금 제가 노래 불러요.
네, 맞아요.
그때 날걸. 네, 얘기하시죠.
근데 그때는, 아이를 가져야 될까? 내가 잘 키울 수 있을까? 뭐 이렇게, 근데 낳아야 될까? 이런 고민을 했다면, 아이가 생기고 잃어보고 할 때마다 점점 더 아이를 낳고 싶다. 아이를 원하게 되더라고요.
아, 맞아요.
그때는 지금 스텔라 김 씨가 고민하시는 그런 고민들은 고민이 되지 않았어요.
아, 그거는 고민이 되지 않아요.
고민거리가 되지 않았던 것 같아요.
네, 고민거리가 되지 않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저희가 어, 지금 큰 딸이 있잖아요.
네네.
우리가 부모가 처음이에요.
네네. 네네네.
그래서 늘 저희 큰딸한테도 얘기해요. 미안해. 엄마 아빠가 처음이라 부족한 게 많아.
맞아요.
어, 이해해줘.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너도 이렇게 딸이 되는 게 처음이라 힘든 게 있겠다.
맞아요. 음,
이렇게 나누는데 누구나 부모는 처음이에요.
그쵸.
그래서 완벽할 수 없고 부족함 투성일 수밖에 없고 그리고 그걸 겪어내는 시간도 처음 겪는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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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본인이 진짜 뭐 직장을 다니면서 힘든 일도 분명히 생기겠죠.
음, 음.
하지만 그걸 덮을 만큼 기쁜 일도 엄청 많이 생길 거예요.
아, 맞아요. 그리고 제가, 네.
네.
아, 그리고 하나만 더 저거 얘기해도 될까요?
음, 얘기하세요.
그, 그거 같아요. 이게 기쁨과 환희와 우리가 그 형용할 수 없는 그런 사랑과 이런 거에 집중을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음,
지금 되게 집중하고 계시는 게 이 아이의 나중에 발달 상태, 건강, 그리고 나의 직장의 이런 것들, 뭐지? 뭐라 그래요? 직장에서 내가 잘 해낼 수 있을까? 이런 거. 그리고 또 만약 경제적인 것도 있을 거고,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이런 게 사실 우리가 살면서 계획한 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어요.
맞아요.
우리가 예를 들어서 난 고등학교에 지금 우리가 입학했어요. 박시은 짝꿍하고 나하고 입학을 했어.
음,
그래서 난 1학년 때 성적을 이걸 받고 2학년 때 성적을 이걸 받고 3학년 때 성적을 이걸 받아. 이 됩니까? 안 돼요.
안 되죠.
절대 안 돼요. 그래서 저는 뭐에 집중하냐면 그 학교 생활에 집중하는 거죠. 저희가 등교를 하는 그 학교 생활에서 즐겁게 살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임신을 준비하시고 임신을 정말 축복받아서 꼭 하시고 그 생활을 즐기세요.
네. 그 뒤는 그 뒤에 고민하세요.
맞죠? 맞아요. 그 뒤는 그 뒤에
그리고 옛말에 그런 말 있어요.
뭐야?
아이는 자기가 먹을 걸 가지고 태어난다.
아, 나도 가지고 태어났어. 나도 먹었어.
그래서 아이 걱정은 많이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맞아요.
그냥 두 분이, 두 분이 너무 사랑하시고, 두 분이 사랑하셔서 그 아이가 축복처럼 온다면 그 아이에게 사랑을 많이 줘야지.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그보다 더 우리 부부가 서로 더 많이 사랑해야지.
맞아요.
이것만 잘 가지고 가시면 그 나머지는, 나머지 힘듦은 이겨내시고 다 겪어내실 수 있는 힘듦이라고 생각해요.
아, 그러네. 야, 이 명언 제조기예요. 박시은 씨가.
왜냐하면 모든 가정이 다 그렇게 살아가고 있잖아요.
음, 맞아요.
살 수 있다는 거거든요.
맞아요.
해내실 수 있어요.
아까 우리 박시은 씨가 진짜 좋은 얘기 해줬어요. 저희도 부모가 처음이었거든요. 만약에 지금 우리 스텔라김님께서 생각하는 고민을 우리가 했다면 저희는 입양하지 못했어요.
네.
근데 우리는 그거보다 그 삶을 더 중요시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렇다고 저희가 둘째가 생긴다고 해서 한번 해봤기, 뭐 그렇게 많은 시간을 해본 건 아니잖아요. 저희가 잘 해낼 거야라는 건 없어요.
음,
그냥 그 시간을 새롭게 겪어내겠지.
그치.
네.
맞아요. 그러면 우리 스텔라김님, 우리 부부랑 같이 한번 시도해가지고 한번 나중에 또 기쁜 소식을 우리 서로 나누는 거 어떨까요? 그것도 좋은 것 같은데, 그죠?
음, 그럼요.
서로 우리가 그 뭐냐, 뭐 노력을 해가지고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네.
그리고 요즘은 진짜 요즘은 아, 이런 얘기 해도 되나요? 해도 돼요?
뭐요?
아, 애기 낳으면 나라에서 돈도 줘요.
그리고 여러분들 들으세요.
음,
이게 우리 방송 보고 있는 미혼 남자 여자요. 대한민국 출산율 큰일 났습니다 지금.
맞아요.
진짜 여러분 진짜 농담이 아니라 형 오빠가 괜히 하는 얘기가 아니고 진짜 큰일 날 지경이에요 우리나라.
음,
큰일 나요. 이렇게 가면 진짜 큰일 납니다. 나중에 우리나라가 사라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아기가 태어나서 아기는 다 알아서 큽니다.
네.
네, 진짜예요. 저희도 다 알아서 컸지 뭐 부모님이 뭐 그리고 뭐 부모 자식 이거에 너무 얽매이지도 마요. 애기 낳아놓으면 애기 알아서 다 유치원도 가고 학교 가고 친구도 만나고 다 알아서 큽니다. 그러면 20대 돼가지고 우리가 부모 무시하듯이 걔네도 우리 무시하고 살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우리가 그 사랑이라고 했죠. 아, 좋은 말 너무 해줬어.
네.
남편분하고 그 사랑에 집중하시면 정말 좋은 일이 있고 두 분 가정에 축복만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음. 그게 최고입니다.
아, 하나, 둘, 셋.
사랑.
아, 썸네일 박수. 아, 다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laughs> 그만해.
한 번만, 한 마지막으로 하나, 둘, 셋.
머리 만지지 말아요.
네, 네. 박시은 씨는 세팅돼 있는 걸 좋아합니다. 저는 세팅돼 있는 걸 좋아하지 않고요. 자, 아무튼 오늘 뭐 어떻게 시간 괜찮았나요?
그렇지 않아요. 네.
어떻게 오늘 뭐 어떠셨어요?
네. 도움이 되셨으면 뭐 저희는 다 좋아요.
네, 네. 저희는 앞으로도 이런 식으로 항상 우리 그 작은 테레비 우리 그 구독자분들과
네. 질문이 너무 많아서 진짜 시간이 부족하네요.
아, 박시은 씨 그거 하자 그랬잖아요.
네.
우리가 구독자 부를 때 뭐 어떻게 하기로 한 거 그거 커뮤니티 창에 남겨달라고 한번 공지 띄워주시죠.
아니, 그거 아직 몰라요. 네. 아, 구독자분들 부르는 말들이 다 있더라고요.
네. 그렇죠. 다 있죠. 다 있죠.
저희는 뭘 하면 좋을까요?
그러니까요.
네.
박시은과 진태현의 작은 테레비인데 여기서 제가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분들 그리고 시청자분들을 부를 수 있는 뭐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음. 네. 뭐라고 여러분들을 부르면 좋을지?
그 팬닉이라 그러나요? 팬닉.
그런, 그런 말이 있어요?
팬닉이네요. 팬 이름.
<laughs> 저 처음 들어봐요.
만들어봤어요. 아무튼 그런 우리가 여러분들을 네, 커뮤니티 창에 제가 또 띄워놓겠습니다.
아이디어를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럼 댓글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도 오늘 아니 박시은 씨가 점점 회를 거듭하면 거듭할수록 뭔가 명언 제조기 또 굉장히 삶의 지혜가 굉장히 충만한 언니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지금.
네. 음. <laughs> 나봐. 맞아요.
네, 오, 약간 셜록인가요 그건?
음.
아니, 많이 하지 마세요. 나중에 썸네일 떨어지면 큰일 나니까. 자, 아무튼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아무튼 힘내세요.
네,
저는 잘 해내실 거라고 믿습니다.
네,
왜냐면 이런 고민들을 한다는 건 좋은 부모가 될 수 있는 밑바탕이 이미 되어 있으신 것 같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너무 고민하지 마세요.
네.
그 삶에 집중하세요.
네.
자, 그럼 네, 그럼 저희도 임신하면 여기다가 소식 제일 먼저 알릴 거다, 메럼.
임신하면 소식 전해주시고요. 네.
네, 네.
<laughs>
자, 그러면 박시은 작은 테레비 바이바이.
진태현.